여기는 경복궁입니다. 날씨가 흐리고 비 예보가 있네요.
오늘 뭐 하러 왔습니까?
오늘은 엄마 오늘 뭐 하러 왔지?
<laughs> 오늘 뭐 하러 왔습니까?
<laughs> 궁중문화축전에 왔습니다.
오케이.
이곳에선 레고로 궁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레고 작품이 정말 멋있죠? 요리조리 관찰해 보았어요. 시간이 없어서 참여는 못했답니다.
아, 괜찮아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즉석 사진으로 인쇄도 해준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늘의 추억을 남기다. 사방신이 내는 과제를 성공하라. 과연?
붉은 판물밥. 이거 도와주셔야겠는데.
아주 어려운 미션에 당첨됐나 해본 적이 없어요.
붉은 판물밥, 붉은 판물밥, 붉은 판물밥.
아,
이렇게 하는 거네.
네.
하여 엄마가 대신 도전.
한번 해볼까? 시작!
붉은 팥물밥, 붉은 팥물밥, 붉은 팥물밥, 붉은 팥물밥, 붉은 팥물밥.
아, 잘하시네, 잘하시네.
엄마 성공!
한 번에 아주 그냥 끝내고 말리는구만. 자, 이쪽 오시게.
아, 네, 감사합니다.
성공해서 선물도 받고 사진도 찍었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곳에서는 무과, 문과, 작과 시험을 볼 수 있어요. 먼저 무과 시험에 도전! 마음에 드는 창을 골라 창 다루기 훈련. 비가 와서 취소될까봐 전전긍긍했던 줄타기.
얼씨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조금 조금 흐리죠? 네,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박수. 얼씨구!
아슬아슬 조마조마한 내 마음.
주감대 이경재 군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얼씨구! 네, 아유, 얼씨구다.
천천히 얼씨구, 헐, 얼씨구다, 얼씨구, 잘 건너간다. 얼씨구, 허, 그렇지, 얼씨구, 헐, 얼씨구, 얼씨구, 아, 쌍제비 남아보는데 자기 어렵다고 지었다. 얼씨구, 여러분 박수를 더 크게 쳐주셔야 됩니다. 얼씨구, 천천히 계속 호흡해서, 어이, 얼씨구, 차, 그렇지, 헐, 얼씨구, 배치기, 하, 얼씨구다. 천천히 급하지 말고, 어이, 그렇지, 호, 좋구나.
우와!
얼씨구다. 천천히, 하, 얼씨구. 이것도 관객분들의 기원을 달아놓고 가보세요. 천천히, 얼씨구. 여러분 눈 크게 뜨고 보십시오. 얼씨구. 그렇지, 호, 좋다. 어이, 얼씨구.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여섯, 더 차는구나. 얼씨구나. 얼씨구.
멋진 줄타기 공연을 보고 난 후
얼씨구.
과거 시험에 도전해 보았어요. 향원전으로 삼행시 짓기. 과연 뭐라고 지었을까요?
오늘 과거 시험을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율과 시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율과 시험 준비.
네, 그리고 특히 옆에서 제발 우리 아이가 율과에서 합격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부모님들, 정답은 말씀을 자, 이제 줄에서 비켜주시고 줄을 줄에서 비켜주시고 바닥에 있는 줄에서 비켜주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판사, 변호사, 검사 되고 싶은 어린이 모여라. 살인사건 문제를 내면 참과 거짓으로 맞추는 눈치 게임입니다.
안녕히 가시죠. 그대들은 다만 법이랑 거리가 있을 뿐이지 아쉬워하지 마시옵소서. 예. 자, 여기에 계신 분들은 전원.
체험 후 도장을 5개 찍으면 선물도 준답니다. 이 밖에 또 여권 시험 등 여러가지 체험이 있었어요. 체험 후 집에 가려는데 광화문 광장에서도 축제를 하네요. 왕의 옷을 입고 스티커 사진을 찍어보는 체험이었어요. V 짠! 사랑이 넘치는 왕!
물터널을 걷다가 물벼락 맞은 슬픈 이야기. 멋진 오케스트라 공연도 있었지만 비가 와서 보지 못했답니다. 매년 열리는 궁중문화축전 행사 꼭 참여해보세요.